판도비.
<laughs> 오늘은 여기 목록에 써있는 물건들을 살 거야. 너희들의 도움이 필요해.
네! 마트 마트 마트.
당근, 토마토, 상추, 브로콜리, 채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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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선한 채소.
당근, 토마토, 상추, 브로콜리, 몸에 좋은 신선한 채소. 마트 마트 즐거운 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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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얼 살까요?
<laughs> 우리 또 뭘 사야 하지?
과일이야!
수박, 사과, 딸기, 바나나, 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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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선한 과일.
수박, 사과, 딸기, 바나나, 향긋하고 신선한 과일. 마트 마트 즐거운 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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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얼 살까요?
<laughs> 자, 이제 간식을 살까?
예! 사탕, 사탕, 과자, 과자, 주스, 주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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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한 간식, 새콤달콤 맛있는 간식. 마트, 마트, 즐거운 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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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가 좋아. 과일 찍고, 채소 찍고, 우유 찍고, 간식 찍어요. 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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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해요. 쏙쏙쏙 쏙쏙. 마트, 마트, 즐거운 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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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가 좋아. 예! <laughs> 저기 봐, 자판기다.
자, 가보자.
예!
판도도 비비 판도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신기한 자판기. 하나 빨간색 동그라미 뭐가 들었을까? 둘 노란색 세모 세모 뭐가 들었을까? 셋 보라색 길쭉 네모 뭐가 들었을까? 넷 갈색 반듯한 네모 뭐가 들었을까? 다섯 알록달록한 하트 무엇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신기한 자판기. 빨간색 동그라미 가지고 싶어. 궁금해 어떤 게 들어있을까? 빨간색 사과일까?
맞춰봐.
오, 도넛이야. 판도도 냠냠 판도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신기한 자판기. 하나 빨간색 동그라미 동그란 도넛. 둘 노란색 세모 세모 뭐가 들었을까? 셋 보라색 길쭉 네모 뭐가 들었을까? 넷 갈색 반듯한 네모 뭐가 들었을까? 다섯 알록달록한 하트 무엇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신기한 자판기. 노란색 세모 가지고 싶어. 궁금해 어떤 게 들어있을까? 노란색 바나나일까? 맞춰봐. 오하! 샌드위치야. 판도비 판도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신기한 자판기. 하나 빨간색 동그라미 동그란 도넛. 둘 노란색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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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드위치. 셋 보라색 길쭉 네모 뭐가 들었을까? 넷 갈색 반듯한 네모 뭐가 들었을까? 다섯 알록달록한 하트 무엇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신기한 자판기.
보라색 길쭉 네모 가지고 싶어. 궁금해 어떤 게 들어있을까? 보라색 포도일까? 맞춰봐. 오하! 포도주스야. <laughs> 꼬르륵 꼬르륵. 와! 동전 한 개밖에 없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신기한 자판기. 알록달록 하트 가지고 싶어. 궁금해 어떤 게 들어있을까? 아이스크림일까? 맞춰봐. 엄마 드릴게요.
막대 사탕이야.
아빠다! 반듯한 네모는 과자야. 이제 잘 알았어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 여러 가지 모양을 알았어.
나,
예, 예. 맛있는 케이크 만들어요. 나는 꼬마 제빵사. 향긋하고 달콤한 케이크. 모두 함께 모여서 맛있게 먹어요.
야, 다 같이 케이크 만들자. <laughs>
맛있는 케이크 만들어요. 나는 꼬마 제빵사. 계란, 밀가루, 우유까지 모두 준비됐어요. 함께 만들어요.
야,
맛있는 케이크 만들어요. 나는 꼬마 제빵사. 계란, 밀가루, 우유까지 모두 준비됐어요. 함께 만들어요.
야.
<laughs> 맛있는 케이크 만들어요. 나는 꼬마 제빵사. 밀가루 반죽 위에 피를 새겨요. 모두 함께 모여서 맛있게 먹어요. <laughs> 맛있는 케이크 만들어요. 나는야 꼬마 제빵사. 오븐에서 구워내면 티가 되지요. 모두 함께 모여서 맛있게 먹어요. 맛있는 케이크 만들어요. 나는야 꼬마 제빵사. 그림을 올려서 피를 만들죠. 모두 함께 모여서 맛있게 먹어요.
이제 잘 알았어요. 이제 케이크도 만들 수 있어. 정말 맛있어. <laughs> 달콤하고 시원한 여러 가지 아이스크림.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맘껏 골라보세요. 달콤하고 시원한 여러 가지 아이스크림. 빨강 빨강 아이스크림 정말 정말 맛있어. 달콤하고 시원한 여러 가지 아이스크림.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맘껏 골라보세요. 달콤하고 시원한 여러 가지 아이스크림. 노랑노랑 아이스크림 정말 정말 맛있어. 달콤하고 시원한 여러 가지 아이스크림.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맘껏 골라보세요. 달콤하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어디 있나 곰곰이 생각해요. 옳지 옳지 날 따라와. 달콤하고 시원한 여러 가지 아이스크림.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정말 정말 맛있어. 이제 잘 알았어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아하. 이제 잘 알았어요.
도도 비비 판도비 두두
두두 맛있어. 두두두 정말 맛있어. 동생, 동생, 응, 누나, 무얼 먹었니? 맞춰봐. 초콜릿 먹었니? 그래 누나. 아 해보렴. 하하하. 두두두두두 맛있어. 두두두 정말 맛있어. 동생, 동생, 응, 누나, 무얼 먹었니? 맞춰봐. 사탕 먹었니? 그래 형아. 아 해보렴. 하하하. 판판 도도 비비 판도비 두두두두두 맛있어. 두두두 정말 맛있어.
아가 아가
그래 엄마.
무얼 먹었니?
맞춰봐요.
아이스크림이니?
네 엄마.
아 해보렴.
하하하. 두두두두두 맛있어. 두두두 정말 맛있어. 동생, 동생, 응, 누나, 무얼 먹었니? 맞춰봐. 피자 먹었니? 그래 누나. 아 해보렴. 하하하. 간식을 훔쳐 먹으면 안 돼. 두두두두 건강한 음식. 두두두 건강하게 자라요. 예! 이제 잘 알았어요. 함께 건강한 음식을 많이 먹어요. <laughs>